아니, 왜 이렇게 늦게 와? 꼴찌로 왔네. 아, 너무 늦은 거 아니야? 좀 예쁜 거로 골라줄 수 없을까? 좀 남성스러운 거 없을까?
<laughs> 장사하세요, 여기서?
인사 한번 해봐요.
되게 스님 같아. 스님이 고기 먹어도 되나요?
요즘은 다 먹더라고요.
맵다 이거.
콩고기 맛있냐?
나 그거 먹어봤거든? 그냥 먹을만 하던데. 나는 맛있었어.
아니, 나는 그거를 콩고기인 줄 알고 먹었으면 아빠 소스인 거야. 근데 고기인 줄 알고 먹었는데 콩고기야.
근데 그냥 고기 같지 않아?
음.
아니 약간 맛없는 그냥 햄 같은데 그냥. 나는 맛있던데? 나는 만족하고 먹었는데.
그거 있잖아. 롯데리아의 vegetarian 햄버거 있거든?
아, 콩고기 나와?
패티가 콩고기야.
콩고기. 햄버거까지 비슷하게 먹는 게 이해 안 되거든. 아니 햄버거는 건강 조지라고 먹는 건데 원래 맛있으라고 먹는 거잖아.
누가 그런 햄버거 레스, 레스토리안 버거.
어때?
아니, 그걸 왜 먹어? 먹어봤어?
맛있대. 그래서 한번 시켜 먹어볼까? 해서 먹었는데 성현이랑 나랑
왜?
나 나온단 말이야.
아, 요즘 안 나와. 참 인사 한번 해주든가.
응? 응.
난 필요한 게 뭐야?
야, 나 너무 괴로워. 진짜 만날 때마다 조지명 산 거 알아?
아니 궁금한데 어떻게 난 모르겠거든?
제 그 주말에 와가지고도 좀 그랬어. 술 개취해가지고 정수리 새빨개져서 <laughs> 정수리 새빨개져가지고 울먹이면서 야, 내가 남자로서 부족한 게 뭐야? 야, 내가 그렇게 못생겼어?
아, 나 진짜 모르겠으니까. 진짜 내가 뭐가 부족한데?
잘생겨 보여.
등이 아닐걸? 아니, 안 잘생겨 보일 때가 있다. 그럴 리가. 그럴 리가. 그리고 순대가 되게 쫀득하다. 맛있어.
찹쌀순대라서.
아, 아. 그래서.
야, 이거 무슨 피피엘 같아. 찹쌀순대?
여기 진짜 여기가. 여기 다?
이 중에 한번 골라봐. 한번 선택해봐, 한번. 선택해봐. 한번 찍어봐, 콕 하고. 한번 찍어봐, 한 개.
예.
오케이, 그거 후회 안 하겠어, 진짜? 내가 먼저 한번 봐볼게. 진짜, 지수, 후회 안 하겠어?
왜?
후회 안 하겠어? 내가 물어볼게.
왜?
한 한 번 더 바꿀 기회 줄게.
뭔데? 레어 아니야?
후회 안 하겠어?
레어 아니야?
그건 모르지. 어떻게 한번 바꿔볼래, 아니면 말래?
그냥 할래. 하나만 가지는 거야?
맞아. 너 다음 생일 때 줄게. 아, 에픽 당첨! 에픽 당첨! 야, 너 운이 좋네, 너는. 아, 부럽다, 야. 자, 이제 혜균이 차례. 한번 뽑아볼까? 오케이.
난 치코리타 갖고 싶어.
오케이. 오케이, 잘, 잘 찍어봐, 한번. 오케이. 너도 일단 보고 한 번 바꿀 기회는 줄게.
안 바꿔 그냥 줘.
진짜 후회 안 하겠어? 진짜? 아, 너도 레어 받았어.
아, 개 싫어.
내가 물어봤잖아, 그래서.
아싸.
그래. 맞다.
아빠가 잘 나온 것 같아.
그래. 와, 진짜 이거.
아, 진짜 무서운데?
네, 캠핑 여러분 안녕. 저 동묘에 놀러 왔어요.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으러 가볼까?
왜 이런 손 흔들려?
안녕.
이게 천 원짜리 바지의 폐입니다.
웃겨. 야, 너네 둘이 진짜 힙하다. 세종아, 너도 나와. 아니, 너 나온다고 같이.